세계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힘이 한국교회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주님께서 한국 교회에 주신 은혜의 기회입니다.
전 세계 선교연합의 성공적인 사례입니다.
이제 그들이 주인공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복음에 빚진 것을 갚아야 할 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4,800민족, 인구수로 따지자면 18억의 인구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가서 전하지 않으면 이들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입니다.
세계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힘이 한국교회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제 진짜 세계교회에 섬길 수 있는 것은 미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회복지라든가 의료사업이라든가 교육사업도 필요하겠지만 복음 자체를 전해주고 교회를 세워주는 것만큼 더 소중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족은 마지막 시대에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갖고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임에 틀림없는 것이 선교를 위해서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특성을 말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우리 민족은 특별히 마지막 세대에 하나님이 선교 민족으로 쓰시려고 그렇게 예정하시고 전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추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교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교회가 굉장히 수동적으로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는 그저 뒤에서 기도해주고 재정 지원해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교회가 하는 거의 대부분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는 미전도 종족을 향해서 교회를 개척하고 또 제자를 세워나가는 그러한 주님의 지상명령을 순종하는 것이 바로 새로운 지교회가 주도하는 총체적인 협력 선교의 패러다임입니다.